네, 안녕하세요. 이달의 소녀 9번째 멤버 Yves입니다. 와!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요, 바로 짠! 우리의 지우미 10번째 소녀 츄를 응원하기 위해서인데요. 여러분, 츄 티저 사진 다들 보셨나요? 네. <gasps> 보셨다고요? 역시 우리의 팬분들 최고입니다. 그럼 우리 츄의 솔로 싱글이 28일 정오에 공개된다고 하는데요. 저는 솔로곡을 미리 들어봤는데 제가 타이틀곡을 한 번 더 녹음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탐나는 곡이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공개되면 꼭 한번 들어봐 주시기로 약속! 네, 그리고 저희 이달의 소녀 사랑해주시는 많은 팬 여러분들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저희가 보여드릴 게 너무너무 많이 있으니까요. 많은 응원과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